먼저 이 점 영 버전 업데이트 기묘한 꿈의 서막이 오픈되었습니다. 다양한 이벤트와 보상이 있으니 피씨와 모바일을 같은 계정으로 가능한 원스휴먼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화려단아네입니다. 무한한꿈 레벨업이 워낙 힘들다 보니 레벨업 질문이 많아서 레벨업 편하게 빠르게 하는 방법 알아볼게요. 먼저 일 주차의 레이븐 주간 퀘스트를 완료하여 십 레벨 만들어줍니다. 십 레벨이 되면 이 티어 장비를 착용할 수 있게 됩니다. 페이알작을 출발하기 전에 경험치 관련 도핑을 챙겨주면 좋아요. 요리사의 경우 창의적인 요리를 통해 경험치 관련 도핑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변이비트를 활용한 이름이 다른 두 가지의 요리를 섭취 시 변이비트 효과로 총 이십 퍼센트의 경험치 증가 효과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일 주차에는 과일 비스킷 제작이 불가능하지만 필드의 냉장고 처치 시 과일 비스킷 획득이 가능합니다. 냉장고 위치는 첫 번째로 에메랄드 호수 마을입니다. 먼저 에메랄드 호수 북부 워프타워로 이동합니다. 에메랄드 호수 마을에 역행하는 별 시간대에는 몹이 많아 역행하는 별 시간대가 아닌 시간에 오시는 걸 추천드려요. 역행하는 별 시간이 아닌 게임 시간으로 오후 아홉 시부터 아침 아홉 시까지는 냉장고만 있어서 저렙 때도 편하게 처치가 가능해요. 두 번째로는 회색 불모지입니다. 잊혀진 땅으로 워프합니다. 가까이 가야 문이 열리고 딜이 가능해요. 문이 열리면서 공격으로 얼릴 수 있으니 감염물을 보내는 게 편하게 처치가 가능합니다. 냉장고는 현실 시간으로 한 시, 다섯 시, 아홉 시마다 젠이 되는 것으로 보이고 채널마다 있으니 과일 비스킷을 사용하실 분이라면 참고하셔서 모으시길 바래요. 요리사의 경우 과일 비스킷과 변이 비트 요리를 같이 섭취 시 총 삼십오 퍼센트까지 추가 경험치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추가로 알고 계신 냉장고 위치를 댓글로 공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도핑까지 준비가 되셨다면 이 티어 장비로 제작하셔서 착용하시면 됩니다. 다수의 적에게 좋은 총기로 진행하시는 게 조금 더 편하게 렙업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던전 내에서 화살 수급과 데미지, 다수에게 좋은 부분들 때문에 임계펄스를 추천드립니다. 화려한님은 흑석 사 세트, 디펙터 일 세트, 유일방어구는 오버로드 일렉트리카에 착용하였고 비교를 위해 저는 유일방어구는 메이플라이 고글로 착용하였습니다. 무기는 순간 상태 과부하, 헬멧은 원소 조종, 마스크는 기린의 네 명, 상의는 파란 모듈이나 전설 모듈 착용하시고 하의는 트랜스 증폭, 장갑은 원소 강화, 신발은 엄호 준비 또는 차근차근 착용하였습니다. 이 티어 장비로는 모듈의 코어 효과와 첫 번째 옵션 효과만 적용받을 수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페이알작은 페이 마지막 보스 전 알에서 나오는 몹을 계속 잡는 방식으로 다른 렙업보다 빠르다고는 할 수 없지만 편하게 렙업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마지막 보스가 있는 곳까지 몹을 정리하면서 이동합니다. 이 티어 장비를 착용하셔도 몹이 쉽게 잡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보스가 있는 곳에 오시면 총 네 개의 알이 있는데 한 발씩만 타격하여 활성화시켜주면 됩니다. 네 개의 알을 타격 후 다시 보스방 입구로 돌아갑니다. 여기에 드럼통 위에서 몹이 오길 기다려서 몹이 오면 처치하시면 돼요. 다양한 위치에서 처치하시는 것 같은데 저희는 드럼통이 편해서 여기서 주로 진행합니다. 알에서 계속 몹이 생성되기 때문에 일반 몹 처치 경험치를 계속 받을 수 있습니다. 틈틈이 드랍템을 획득해주시면 산성용액을 모으시기에도 좋습니다. 둘 다 나쁘진 않았지만 개인적으로는 오버로드 일렉트릭 하이가 좀 더 편했습니다. 가지고 계신 장비나 취향에 맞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모바일로 플레이하시면 자동 사격으로 좀 더 편하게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페이 알작이 편하긴 하지만 울프랜드 탐색 퀘스트의 경험치가 좋으니 페이 알작이 힘드실 때 한 번씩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페이 알작이나 탐색 퀘스트를 통해 삼십오 레벨을 달성하면 이제 사일로 서쪽 탑에서 삼십오에서 오십 레벨까지 레벨업을 진행합니다. 서쪽 탑 가시기 전에 레벨이 삼십 이상이 되었으니 사 티어 장비를 장착해줍니다.
일 주차에 알루미늄 ingot이 없어서 제작이 어렵지만 무한한 꿈의 경우에는 알루미늄 ingot을 구할 수 있습니다. 번개가 치는 꿈의 영역에서 광석의 번개를 쏘게 되면 광석이 ingot으로 바뀌어 획득할 수 있게 됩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는 무한한 꿈의 경우 킨 처치 시 처치 보상이 지급되는데 그 중에 뇌인구로 ingot 획득이 가능합니다. 뇌인구를 가지고 꿈의 영역 내에서 광석의 투척 시 ingot으로 변환되며 획득이 가능해집니다. 사 티어 장비를 장착하시고 삼십오 레벨부터는 서쪽 탑을 진행합니다. 저희가 확인해본 결과 삼십오 레벨부터 경험치가 증가해 삼십오 퍼센트 도핑 기준 만 이상의 경험치를 획득할 수 있어서 삼십오 레벨부터 서쪽 탑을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반 몹까지 모두 잡았을 때 경험치가 추가 경험치 도핑 삼십오 퍼센트 기준으로 삼십오 레벨부터는 만 경험치 이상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사십 레벨이 되면 경험치가 증가해 추가 경험치 삼십오 퍼센트 기준으로 만 삼천 이상 획득이 가능하더라고요. 일반 몹과 에그 등 경험치가 좋아 최대한 많은 몹을 잡으면서 진행하시는 게 좋습니다. 히든방은 일반 몹은 없고 보스만 있어 이천 정도 경험치 획득이 가능하나 이동시간 등 고려하여 진행하지 않는 편입니다. 트랜스 아이템 파괴 퀘스트도 하시면 보상도 더 받을 수 있으니 챙기시면 좋을 것 같아요. 페이알작, 탐색 퀘스트, 서쪽 탑 등 활용하셔서 조금이나마 편하고 빠르게 레벨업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저희의 방법이 정답은 아니며 뉴비분들이나 무한한 꿈을 어려워하시는 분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더 좋은 레벨업 방법 있으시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감사합니다. 화려단아네가 구독자 삼천 명을 달성하여 이벤트 진행 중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